파카님 방송 보고 정글에서 카밀 제이스 유저됐어요. 감사합니다.
어, 둘 다 너프 됐는데? 아니 이제 뭐 해야 되냐? Top champ? 카밀도 너프돼, 제이스도 너프돼. 이제는 라밖에 없나?
저자 선수님처럼 어떤 챔프든 아무거나 가면 안 되나요?
그거는 강형만큼 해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강형도 첼키에서 그거 하면은 혼쭐 나지 않을까요? 구조적으로? 나도 어? 골드 가면 어씨 뭐 잔나 top 어? 뭐 애쉬 top 어? 이즈리얼 top 뭐 나도 다 해! 어? <laughs> 와라 개패드림 크크. <laughs> 아 귀엽네. 어? 어 나 이건 top A, top, top A, 에이피 해야 되는데 제, 아니 갱플랭크면? 어 잠깐만, 그럼 내가 에이피 뽑으면 안 되는 그림이잖아. 이건 어쩔 수 없어.
선생님, 요즘 기타는 치시나요?
너네가 나를 이거 절벽으로 내몬 거야 이거는. 가자 프로젝트 루시안. 제가 루시안 할게요. 그럼 내가 top 신드라? 해보고 싶긴 했어. 아 진짜 이씨. 아니 이거 나 벌써 꼬인 거 같은데 뭔가? 아니 이거 top 신드라는 일 렙부터 강력하게 압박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봐. 몇?
적을 당했습니다.
아! 아니 이거 씨 갈리오 아니었어? 아 에바. 아, 이거 죽으면 안 됐는데. 아 이거 뭐야 원기 회복의 구슬. 나 걸렸어 이 자식아. 그렇지, 이큐 끝까지 아끼는 거 굉장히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 이거 신드라 재능 있을지도? 내가 신드라를 안 해보긴 했지만 신드라를 많이 봐서 알아요. 신드라는 그게 중요해. 신드라 고수랑 하수의 차이점이 뭐냐? 궁 접근와해. 이것만 할 줄 알면 이제 초보는 아니다 라고 볼 수 있죠. 가봐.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저거 못 잡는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 샤코 이 억까놈 이거. 어, 이 녀석 블루투스 술통? <laughs> 이것 봐라. 어, 이 녀석 블루투스 술통 유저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아씨, 왜 이렇게 약해? 아이씨. 아! 어, 미안하다, 바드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
제압되었습니다.
바드? 뭐야, 이거, 씨.
제압.
오! 어, 야, 잠깐만. 손맛이 있어, 손맛이. 아니, 갱플랭크 이거 비사지 뭐냐? 아니, 어쩐지 너무 질기더라. 넌 죽었어. 바로 이제 보이드로 응수. 상대 노탱인데 하시는데 보이드는 항상 옳아요. 그런 거 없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더블 킬.
어, 짜릿해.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게 적군 아예 데미지가 세구나. 난 그냥 서브 스킬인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니, 이게 다 딜링 스킬이니까 세네. 어, 딱 알았어, 딱 알았어, 신들아. 이큐 스킬이 있다고? 어떻게 해? 안 되는데? 심지어 갈리오가 내 스킬 연습을 봐버렸어. 이 끝사거리에 Q? 오! 아, 근데 너무 난이도 있는데요, 이거는?
건지 망치로 함 쳐보자 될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살려줘 깡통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자, 다 죽여, 다 죽여! 아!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노플이야! 내가 뺐음!
적이
아, 까비야.
더블 킬.
왠 진작에 늦었다. 크크크.
이건, 야, 이건, 이 서포터 왜 이렇게 욕하는 거야, 얘네들. 다들 잘했어.
내가 알아서 해.
포탑골드 두 개나 같이 먹었다고? 아이씨. 농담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걸 피해, 르블랑? 아니, 내 살기를 느낀 거야, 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남
아, 안 돼, 아!
먹고 사면서 템 맞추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안 돼.
건 손이니까 하는 것도
야, 루시안 죽으면 안 되는데?
제비가 파괴되었습니다.
좋은데.
뭐야!
저자
후인을 하면 Q를 보고 피할 수 있지만 이 Q는 못 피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무리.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이게 신드라가 좀 난이도 있네. 아, 근데 신드라 원래도 난이도 있는데 top에서 쓰니까 진짜 너무 힘들다. 라인이 기니까. 아,
퍼스트 블러드.
아, 누누인 거 까먹었네, 씨. 어, 리신! 아니, 근데 음파가.
더 이상 봐줄 수가 없군.
처치했습니다.
아, 조금 아쉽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칼보다 더 깊숙이 찌르는
벨코즈 센스 좋고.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편이 낫지.
아, 이걸 프리징하네? 너 그런 식으로 게임한다라. 아씨, 뭐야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선부시에 와드 박으니까 이 루트로 와버리네. 아, 진짜.
적에게
아니 씨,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뒤에 그거 오는데?
근절시킨다.
나이스. 어, 리신 각 아주 예리하고요. 안되겠다. 어, 야, 너무 훌륭하잖아.
순진한 정말 시간
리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까울 때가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그러면
잠깐만, 아트록스 이거 레벨이 완전 괴물인데? 곧 있으면 십사야 이거. 이거 한번 담궈야 돼. 아, 또 눈 오겠다.
대상 목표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불안한데? 나이스. 아, 살아갈 수 있냐? 아, 갈리오의 눈물겨운 희생.
아군이 당했습니다.
칼날이 예리하면 일이 빨라지지.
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게 팀이지, 그래. 어? 아니, 진짜 나는 너무 섭섭했어, 진짜로. 어? 이놈 잡아라!
거센
어딜 가시나, 이 자식아. 살면 백만원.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선혈 쓰기도 전에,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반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거기 있다가 눈은, 눈덩이 맞고 다 죽겠는데?
그 두 번 혼돈을 내가 잠재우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야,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너는, 제가 실수. 바다용이 의미 없어?
후회는 결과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 두 번의 증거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마무리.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패배.
음, 벨코즈가 잘한 것 같은데? 야, 원딜 카서스 그거 맞아? 아니, 그럼 너네 지금 카서스 룰루를 하겠다고? 아니, 카서스 룰루에다가 정글은 메스터 이걸 어떻게 이겨? 어, 뭐 해야 돼? 잠깐만. 다리우스. 이거 제가 해보니까 렌가 상대로 점화를 들어야 돼. 아니, 이게 유체화 하면은 지더라고. 상대가 점화 들고 오니까. 봐요, 얘 점화 들고 오죠. 이게 나도 이제 맞점화로 응수를 해야 이제 내가 상성을 가져오는 거야. 그냥 이거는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아니, 유체화가 없으면 다리우스로 한타를 어떻게 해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냥 한타 못해. 그냥 일단 얘 죽이는 게 먼저야, 일단은.
제안해? 너가 선택한 팀.
그니까 이제 스텝이 일단 라인전을 이겨야 한타가 있는 거거든요. 일단 얘를 죽여야 돼, 일단은. 뭘 하려면은. 야, 레른가가 꼬리를 내렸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야, 이게 이렇게 된다고?
저자들이 권력을 내놓.
딱 걸렸어. 어딜 가, 이 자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부턴 까
데마시안 병적인 존재다. 내가
돈이 먹던 건 놔두고 바위게 싸움 도와줄 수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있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구원자가 아니다. 처형자지.
야, 이걸 먹자, 그냥.
신들의 시대를 이끄는
이거 먹자, 이거. 사일러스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먹자!
이 세상 혼돈을
아니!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뒤통수 때리려면은 뭔가 리셋될 것 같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나지 않았다.
동상을 받고 있는 라이너의 말을 상식적으로 누가 들어요.
어, 너무 위험하게 잡았는데, 이거? 어, 이게 우리 왜 이렇게 호흡이 안 맞지? 아니, 이게 내 판단이 틀린 건가?
님들 탑이 팔 렙 이게 맞나?
야, 너도 진짜 약하다, 근데, 렌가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우리, <laughs> 우리 이거, 어, 나이스.
트리플 킬.
이거 우리 피해자 모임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우리 피해자끼리, 야, 너, 너 폭을, 포탑 먹었잖아. 나도 좀 먹자. 어?
듣지 않게
정글놈들한테 이용만 당하는 라이너의 현실이네요.
어, 이게 상도덕이 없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찍었어야 됐나?
제압되었습니다.
마오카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찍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도망가, 도망가! 룰루야, 도망가! 너 총 맞아! 어.
등을 보이지 마라.
아, 이거 마오카이 찍어서 오 스택 만들고 시작했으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낡은 질서를 없애버리고 먹잇감의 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렝가야, 이용당했으면 나렇게, 나처럼 이렇게 사이드를 돌아야지.
역시 판 깔아주면 캐리하는 챔 맞.
어? 너 끝까지 이용당할 거야? 어, 진짜. 이건 우리가 뚫어줘야 돼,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씨, 이게 안 죽냐?
Triple kill.
아니 근데 야, 이게 유치아가 없으니까 <laughs> 그냥 할 수 있는 게 없는데요? 그래 렝가야, 진짜 그렇게 게임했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이미 늦었어. 너 이미 버림받았어 임마. 어?
레른가와 다라이스가 바뀌었어도 결과는 같았을 게 슬프네.
아니죠. 지금 이 게임 가장 밑바닥 대결에서 내가 이겼는데, 어? 수드라 대결에서 내가 이긴 거라고. 내가 맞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고맙다 룰루야. 날, 나한테 이런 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버렸? 아니 이거 우리 이 조합으로 왜 이기는 거야? <laughs> 어, 궁 못 썼어. 너무 빨리 녹았어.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버렸?
내게 덤벼든 걸 후회하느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승리!
진짜 재미없다.
이것도 top carry임 응응.
렝가 우리 top 접을까?